경기도 고양시 덕양구에 있는 아파트 경매 공유합니다. 이 물건은 화정동 지도중학교와 인접하며 화정역 인근에 있는 옥빛마을 아파트입니다. 주위에는 고양경찰서가 있고 대곡역 개발수혜 지역입니다. 1996년 준공된 20층 건물 남동향 26평형입니다. 감정가는 3억 7200만원이며 최저가는 2억 6040만원입니다. 실거래가는 3억 5800만원이고 최저가와의 차이가 9천만원 이상입니다. KB 시세는 3억 3천만원에서 3억 9천만원 내외입니다. 이 지역 3개월 평균 낙찰가율은 86.3%, 평균 경쟁률은 7대1입니다. 미납관리비는 031-973번에 6546번으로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구독, 좋아요 꼭 꼭 부탁드리며 6월 3일 고양지원에서 입찰합니다. 사건 번호는 2024 타경 71236입니다.